남자 몇 명 있어요?
네, 세, 여섯 명,
여자 몇 명 있어요? 다 합쳐서 몇 명이죠? 여섯 명을 얘들아 원탁에 다 앉히겠대. 그러니까 뭐 뽑는 건 없죠. 다 앉히는 거니까. 맞아 얘들아?
네,
다 앉히는 거야. 남자 세 명, 여자 세 명. 자, 앉힐 거야. 그런데 얘들아 어떻게 앉히겠다는 거야?
반가,
번갈아. 교대로 앉히겠대. 원형으로 배열하는데 교대로 앉히겠대. 오케이? 그럼 여기 당연히 얘들아 의자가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여섯 개 있겠죠. 여섯 개의 의자가 이렇게 있는데 교대로 앉히겠다는 거야. 그러면 뭐 남자를 먼저 앉힐지 여자를 먼저 앉힐지 누구를 먼저 앉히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바뀔 것 같지는 않거든. 그럼 그냥 남자를 먼저 앉히겠습니다. 자, 보자. 남자 세 명을 여기다 뭐 할 거야? 앉힐 거야. 남자 세 명을 뭐 할 거라고요?
한,
앉힐 거야. 남자 세 명을 앉힐 거거든. 그럼 대답해줘. 첫 번째 남자. 첫 번째 남자가 얘들아 이 여섯 개의 자리 중에 하나를 골라서 앉겠죠. 맞아 얘들아? 첫 번째 남자애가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원은 무조건 최초의 선택은 한 가지다. 그래서 얘들아 에이원이 여기 앉는다고 칩시다. 그럼 대답해줘. 에이투하고 에이쓰리는 얘들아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다섯 개가 아니죠. 왜? 띄엄띄엄 앉아야지 얘가 교대로 앉는 거니까. 그럼 에이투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죠?
두 가지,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죠. 왜? 건너뛰고 앉아야 되니까. 내 말 이해가? 몇 가지요? 두 가지. 그럼 얘들아 어? 여기 에이투가 앉았네? 그럼 에이쓰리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몇 개 있죠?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해서 얘들아 남자를 배열했어. 남자 배열 끝났다. 자, 남자 배열은 끝났습니다. 다시 남자 배열은 끝났다. 그럼 이제 여학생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학생이 앉을 수 있는 자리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죠. 여기 지금 누가 앉았어?
에이스,
대답해줘 얘들아. 첫 번째 여학생이 앉을 수 있는 자리 몇 가지? 세 가지죠. 원에 단 한 명만 앉아도 나머지 다, 나머지 자리를 전부 다 뭐 할 수 있다? 엄마한테 설명해 줄 수 있다. 이 자리 얘하고 마주보는 자리, 요 자리 얘 왼쪽 가까운 데, 요 자리 얘 왼쪽 먼 자리, 오른쪽 가까운 자리, 오른쪽 먼 자리. 원은 한 명만 앉은 순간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는 전부 다 설명할 수 있는 자리다. 바꿔 말하면 직선 배열과 똑같다. 다시 첫 번째 여학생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몇 가지요?
세 가지,
세 가지요. 왜? 비티에스 진. 여기 뭐 누구 할까? 너희가 아는 나이 든 사람 누구 있을까요? 설운도 알아 혹시? 가수? 태진아 혹시 아세요? 몰라? 최양락이란 개그맨 알아?
네,
오케이. 질문.
여기 앉을 때랑 여기 앉을 때 여학생의 기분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 여기 앉을 때 기분 달라. 오른쪽 보면 기분 좋아지고 왼쪽 보면 기분 나빠지는 거야. 다시. 기분이 달라져? 무슨 자리야? 다른 자리야. 다른 경우란 얘기야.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따라서 여학생이 첫 번째 여학생이 고를 수 있는 자리 몇 개 있어? 세 개 있고 당연히 이 자리를 선호하시겠죠.
세
어찌되었건 세 가지. 그럼 얘들아 두 번째 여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자리 몇 가지요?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이게 바로 얘들아 여학생 별이다. 이 설명 이해할 수 있을까? 이해가세요? 오케이, 좋아. 그 다음 문제가 유명한 문제거든요. 학교 시험에서 제일 잘 나오는 문제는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인데 이십삼 번 문제를 볼까요? 뭐라고 돼 있어요? 영철이네 부모님을 포함해서 총 몇 쌍의 부부가?
네 쌍.
네 쌍의 부부가 원탁에 둘러앉았대. 자, 영철이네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나머지 세 쌍의 부부가 있다는 거야. 남편과 아내, 남편과 아내, 남편과 아내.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명이 얘들아 원탁에 둘러앉겠다는 거죠. 원탁에 둘러앉는데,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야? 영철이네 부모님이 서로 뭐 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마주보고 앉았으면 좋겠다. 그럼 나머지 부부는 어떻게 하든 관심 없다. 어떻게 하든 관심 없다. 그냥 딱 조건은 여덟 개의 자리 중에 여덟 개의 자리가 있는데 여덟 개의 자리가 있는데 어? 영철이네 아빠와 엄마가 서로 마주보고 앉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간다. 자, 영철이네 아버지가 자리에 앉을 거야. 아버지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죠?
한
한 가지입니다. 원에서 최초의 선택은 무조건 한 가지. 여기 앉으셨어? 그러면 영철이네 엄마가 자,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
한
마주보는 자리밖에 없죠. 몇 가지? 한 가지. 그럼 질문. 원은 한 명만 앉아도 자리를 다 구분할 수 있어. 그런데 무려 몇 명이 앉았죠?
둘,
두 명이 앉았어. 맞지 얘들아? 그럼 여기 있는 여섯 개의 자리는 전부 다 뭐해? 구분할 수 있는 자리야. 설명할 수 있는 자리고요. 여섯 명을 여섯 개의 설명할 수 있는 자리에 앉히겠대. 그건 마치 일 학년 때 배웠던 뭐하고 똑같다? 여섯 명을 직선으로 배열하는 것과 똑같다. 따라서 얘들아 그냥 간단하게 몇 회?
육
답이죠. 여기까지 이해가실까요?
네. 네.
이해하시죠? 여기까지 이해했어. 좋아 좋아.